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1월 31일 파이네트워크의 KYC 신원 인증 유예기간이 끝납니다. 하지만 최근 커뮤니티 곳곳에서 KYC가 다시 연장될 수도 있다라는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과연 KYC가 연장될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 연장될 경우 어떤 단점과 이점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결정이 파이네트워크의 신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KYC 연장의 가능성과 그 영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KYC가 한 달 더 연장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게 긍정적인 변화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문제가 될까요? 우선 연장의 장점을 살펴보죠. 아직 KYC를 완료하지 못한 수많은 pioneer들에게 추가 기회가 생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오픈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게 되고 파이 생태계의 확장 속도도 빨라질 겁니다. 기업과 개발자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더 많은 사용자가 인증을 받으면 파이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와 플랫폼도 더욱 활성화될 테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계속되는 연장이 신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라는 불만이 나오겠죠. KYC를 마친 사람들은 자신들이 불이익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mainnet 활성화가 늦어지면서 파이코인의 가치가 불확실해질 수도 있겠죠. 연장이 반복될수록 신뢰도는 낮아지고 참여자들의 기대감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KYC 연장이 단순한 시간 부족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파이네트워크는 꾸준히 KYC를 진행해왔고 기회를 충분히 제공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인증을 완료하지 않은 사용자들이 존재한다는 점은 단순히 시간이 부족했던 것이 아니라 참여율 자체의 문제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연장이 네트워크 활성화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것인지에 대한 냉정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KYC가 또다시 연장된다면 파이네트워크의 신뢰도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는 두 가지 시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긍정적인 시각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인증을 마치고 네트워크에 합류할 수 있으니 결국엔 장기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야 라는 논리죠. 하지만 반대의 시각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미뤄진다면 과연 파이네트워크가 진짜 mainnet을 열 계획이 있는 걸까? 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겠죠. 투자자들이나 개발자들이 신뢰를 잃고 떠난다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사용자들의 신뢰로 유지되는 만큼 지속적인 연장은 그 신뢰를 무너뜨릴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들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명확해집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초기에 신뢰를 얻기 위해 투명한 로드맵을 제시하고 일정에 맞춰 네트워크를 확장했습니다. 반면 파이네트워크는 KYC라는 특별한 절차를 도입하여 보안과 신뢰성을 강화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KYC 연장이 반복된다면 이 과정이 오히려 신뢰를 손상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KYC 연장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더 많은 사람들이 오픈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KYC를 완료하지 못한 사람들은 답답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만약 연장이 이루어진다면 이들에게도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더 많은 유저가 네트워크에 참여하면 결국엔 파이코인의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과연 KYC가 연장된다고 해서 모든 미인증 사용자들이 인증을 완료할까요? 아니면 지금까지 미루던 사람들은 또다시 미룰 가능성이 클까요? 이미 두 차례 이상 KYC 연장이 있었음에도 인증을 마치지 않은 사용자들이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단순한 기회 제공이 해결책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번 KYC 유예기간이 종료되면 최근 6개월간 채굴한 파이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미인증 파이는 몰수될 예정입니다. 즉, KYC를 마치지 못한 사용자들은 일부 자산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결정이 내려진 이유는 단순합니다. KYC를 완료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계속된 연장이 네트워크 안정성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완전한 오픈 네트워크로 나아가기 위해 명확한 로드맵을 제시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KYC 연장이 계속될 경우 신뢰를 잃은 사용자들이 네트워크를 떠나는 것은 물론 신규 투자자들도 참여를 주저하게 될 것입니다. 2025년 1월 31일 KYC 유예기간 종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이 파이네트워크의 향후 발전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KYC 연장이 새로운 기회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위기를 초래하는 걸까요? 연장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연장이 가져오는 부정적인 영향도 분명 존재하죠. 파이네트워크가 장기적인 성공을 원한다면 이제는 확실한 로드맵을 통해 KYC 절차를 마무리하고 네트워크 활성화를 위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KYC 연장은 필요한 선택인가요? 아니면 불필요한 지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번 결정이 파이코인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논의에 참여하세요.